짜잔. 노량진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가자구.
몇 문으로 가야 돼요? 북문?
와우. 사람이 많네. 완전 커.
광어도 큰 거 있어요.
<laughs> 어제도 엄청 크다. 오, 오, 고수의 향기가 느껴진다. <laughs> 어우, 새우. <laughs>
주세요.
우, 우리 먹을 거.
이거 식당은 어디로 가요? 5층이요.
요즘에 킹크랩 그거 내려갔다고 가격 그렇게 뜨던데?
러시아에서 풀었잖아. 근데 엄청 싼 거야.
진짜?
원래 키로당 10만 원 넘어.
근데 왜 푼 거야?
<laughs> 먹고 살아야죠. 진짜 지금 내전 중인 걔네 전쟁 중이잖아.
아, 그래서 그런 거라고? 어. 음. 사람이 엄청 많은데? 규리 씨 인사해주세요, 다시.
진짜 버리시. 아, 예, 감사합니다.
살아있.
안 들어가니까.
오,
방법을. 근데 보통 이거 손질해주지 않나? <laughs> 이거 지금 우리 보고 하라는 거야?
진짜로?
오.
개 무서워. 저 뿔 있잖아. 아, 징그러워. 다행이다. 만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잘 찍어주세요. 그래도 움직여?
안 움직여.
아, 무서워. <laughs> 아, 무서워.
이거 어떡해.
<laughs> 손이 바들어. 살이 그대로 집혀. 이거 봐. 안녕하세요. <laughs> 새우예요. 머리가 없어. 아!
<laughs> 원래 이렇게 안 까지나?
너가 지금 못 가는 거 아닐까?
아니, 장갑이 미끄러워서 그런 것 같아.
아니야. 그지?
어, 맨손이면 잘 까져.
난 못하겠어, 맨손이면. 나 미치겠어, 안 까져. <laughs>
너가 미끄러워서 그래, 이거.
다리만 뜯고 있어. <laughs> 안 까져.
야, 내가 깎게.
전 못하겠어요.
포기 데스?
난 못하겠어요. <laughs>
근데 많이 얌전해졌어.
도전. 손톱 없는 맨손이 잘 까진다.
맨손으로 해야겠어. 못하겠어, 이거.
노동의 현장입니다. 먹으러 온 건지 노동하러 온 건지. 저는 죽은 친구들 담당. <laughs>
잘 까지네, 이거는?
봐봐, 이렇게 잘 까지는 거를.
그래, 이제 하나 깠어. 더 까.
아씨.
<laughs>
힘들게 깐 거 먹는다. 슈. 개맛있어.
더 이상 까고 싶지 않아.
잠시 흡연 타임 한다 해서 따라 나왔는데 엄청 잘 해놨다. 와, 엄청 예뻐. 뭐야, 산책이야? 뭐야, 산책로야? 와. 오. 잠시만요. 내장이 그냥, 생새우.
저번 주에 65,000원이었는데.
오, 엄청 맛있다.
개맛있어.
아울. 오!
야, 너 31 아니지?
어?
너 11지?
나 13살이야.
너 11살인 것 같아. 너무 없나? 말이 안 되더라고.
반지르르한 거 봐.
이만해. 손바닥만.
엄청 크다.
아, 탓이라.
아,
밥이다.
너무 좋아하시나 보다.
새벽 4시까지 보긴 해.
리그 경기를 그때까지 본다고?
오! 야, 밥 먹어. 밥 먹어, 이것들아. 레전드.
올려야 돼?
깍두기 올려야 돼.
맞잖아.
참나. 참나, 괜찮아.
야, 씨, 게 한 마리 더 사라.
맛있지 않냐?
짱 맛있다.
가위 달라니까?
뿌잉.
왜 원숭이 소리를 내?
내가 해냈어. 와, 와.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laughs>
덜 됐어.
안 됐어.
마무리가 안 됐어.
하나가 더 있나 봐. 침이 하나가 더 있나 봐. 안 돼. 안 돼. 자. 우와. 담배 피러 갔어. 너무 배부르다. 마지막이. 안녕히 계세요. 헤헤.
배부르다. 잘 먹었어.
음.
우리 이제 택시 타고 이 차로 넘어갑니다. 우리 어디가 꼬치집 간다 했나?
이혜영 씨님. <laughs> 이혜영, 이혜영, 이혜영.
뭐라고? <laughs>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어떻게 알았지? 나 금쪽인데.
친구 너 금쪽이네.
뭐라고?
내가 말한 식당으로 가자, 다음에.
아, 앞에 차 와.
나중에?
응, 다음에 또 오게 되면. 하늘채 별관.
뭔가 조만간일 것 같은데. <laughs> 오늘 킹크랩 먹었으니까.
다음에는 석화.
아니, 그거 석화는 그냥 거둘 뿐인 거고, 홍게대게로.
방어? 아, 좋아.
홍게대게를 먹으면서 그걸 먹는 거지.
응.
라면 같이.
어, 갑자기 라면 먹고 싶다.
라면 조합 미쳤다 그냥.
배부른데.
나중엔 그거 먹자.
응.
<laughs> Taxi will coming maybe in one minute or 2 minutes.
오케이.
우리 거 먼저 오는 것 같은데?
와,
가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앞에 앉아도 돼요?
바이바이. <laughs> 지금 우리는 꼬지 먹으러 왔지. 우리 꼬지. 오호호호호. 짠. <laughs> 규리가 준 언박싱 선물. 자, 갑니다. 헐.
잔인하구만. 잔인해 아주.
거침이 없어.
<laughs> 에이, ASMR이야? 퍼퓸이 자도르랑 미스 디올, 루즈, 디올, 그 다음에 뭐야, 세럼 이렇게 들어있는 네 가지 상품 패키지네요.
세럼.
와우. <laughs> 좀 멀리서 찍어. <laughs> 밀착 취재야 뭐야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만히 계세요.
밖에서도 필요하다고.
이게 그 창문 그거 형식처럼 돼 있다고 들었는데.
뭔데?
오, 이쁘다. 오, 패키지 이쁘다.
오.
와우.
오.
맞지? 창문처럼 돼 있는 거. 그냥 여는 거네.
오.
씨.
손톱 때문에 안 돼. 따다다단따.
예.
우와.
귀여워. 이렇게 꺼내는 건가 봐.
맞지? 내 말 맞지? 이렇게 돼 있어. 이건가요? 보자. 오! 졸라 귀여워. 이렇게 한 개씩 싸져 있어.
되게 조그맣다.
애기다, 애기.
이게 퍼퓸인가 봐.
존나 귀엽다.
이거 뭐야?
맞지?
귀여워.
이게 자도르.
아, 향수야 이거?
이렇게 넣어놓고 다시 닫고. 약간 인형의 집처럼. 미스 dior 같은데? 아닌가? 맞다. 역시.
와, 귀여워.
존나 귀여워.
나
아, 이렇게 씁니다. 이 친구를 또 넣어놓고 또 닫고. 이게 루즈인갑다.
음.
크기가 다.
이쁘다.
<laughs>
열어봐. 색을 보자.
레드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오, 완전 레드.
괜찮.
이거 봐.
오.
예쁘다.
잘 샀지?
잘했다. 또 넣어놓고 마지막
세럼.
몇 개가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4개.
많다.
패키지처럼 나온 거여서. 오!
오.
이거 봐봐요. 이렇게 집으면
이쁘다. 금빛이야.
맞아요. 넣어놓고 닫고. 오, 언박싱. <laughs> 오, 예쁘죠? 네. 베이컨.
사장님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화려하게 생겼다 해야 되나?
좀 노셨을 것 같아.
약간 좀 상의가 이 발렌티노야.
베이컨 토마토 짱 맛있어. <laughs> 뭐야? 냠냠냠냠냠.
이게 먹을 것 같아.
황도 크림치즈 시켜줬다.
먹어봐요.
치즈 맛있어.
치즈랑 황도.
야미.
냠냠냠. 우리 케이크까지 먹고.
없으니까 지금 많이 찍는
예. 와, 오늘 월화수목 목요일이니까 네 번째 생일이었나? <laughs> 나의 네 번째 생일.
생각할 때 많이 하네. 너 진짜 많이 한다. 나 1년에 3번 하는데 얘 좀 많이 하네.
네 번째 생일 끝. 안녕해. 안녕.